아, 여보야, 이거 한번 봐줘.
귀엽다. 이거 언제 샀어? 나 못 보던 건데.
내가 오늘 샀지. 인사 한번 하고. 우리 도엽이.
도야비. 도야비 카메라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.
좋아?
일로 와봐.
아,
올 거면 엄마 아빠가 이리 와주세요.
알았어요. 건방진 녀석. 올 거면 엄마 아빠가 <laughs> 오래네. 여기는 산우물쉼터 오토캠핑장 왔습니다. 비달리도 텐트, 원터치 텐트. 뭐 하고 있어?
와, 모닥불 피워도 되겠다.
아, 장작 좀 사올까? 알았어. 어, 끓는다 이제.
오빠 불이 꺼지는 것 같지 않아? 내가 휴지로 할까?
왜 불 피워요?
추우니까요.
맛 좀 볼까?
이 불 끄잖아요.
아, 아이고 좋아라.
오, 뜨거우니까.
그냥 이거 한 입에 후루룩 해. 옳지. 어때? 어때? 먹기 괜찮지?
러시아에 워낙 춥잖아.
음.
그러니까 더 열량을 높게 먹으려고 여기다가 마요네즈를 섞어 먹는다는 거야.
음.
이거 이상하지?
이상할 것 같아.
근데 의외로 맛있어.
이거 좋았어. 음.
응? 괜찮은데? 먹을만한데? 아, 진짜야. 먹을래?
음.
저 가는 날 말.
음.
저희 카메라 만족할 때 웃음 한번 보여주세요. 만족! <laughs> 계속 장작 쓸 건 아니지?
왜? 쓸 거 아니야?
아, 여기 계속 여기 있을 거야?
응.
어, 콧물 흘리면서? 그래서?
어.
<laughs>
이런 게 하고 싶었어.
캠퍼 같아. 장작을 <laughs> 그렇게 이쁘게 쌓는 게 아니고, 그러니까 이렇게 쌓는 거야, 이렇게. 원래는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<laughs> 형네 좀 있으니까 우아하게 맛있는 거 하고 있어. 여기 찍고 있어, 지금 계속.
어?
명예시민 되겠어.
도엽아, 옷 그거 계속 입을 거야? 어, 가자, 가자.
근데 우유가 더 맛있어.
당연하지. 너무 당연한 얘기를. 우리 사이트가 이렇게 있고, 그리고 반대쪽 사이트가 비어 있는데 우리 시야가 탁 트여 있습니다. 오, 좋은데? 영상입니다.
그냥, 1년 후에 도엽이한테 편지를 쓰는 거지.
여기는 도로라서
아, 위험하니까 안에 들어가자.
저도 들어보자.
산책길이 그 선생님 많이 여기 위로 한번 가보자.
이쪽이 A구역인 것 같고, 그래서 위로 쭉 올라가면 B구역인 것 같은데, 올라가는 길 이쪽에도 텐트를 설치할 수 있는 사이트들이 이렇게 있고요. 저기 길 하나 있다.
어, 있다, 있다.
한번 가보자.
어, 저기 가보자.
자, 주차장을 지나서 위쪽으로 가니까 길이 하나 있습니다. 도엽아, 엄마 손잡고 오세요. 나뭇잎은 다 떨어져가지고. 이 낙엽들 오랜만에 밟는 것 같아. 야, 어디가? <laughs> 야, 조심 조심.
아니, 조심히, 조심해.
야, 천천히. 나쁘지 않지, 이 정도면. 산우물 캠핑장에 왔는데 괜찮았습니다. 유튜버 같아? 이렇게 하니까?
아니, 그 사람 생각났어.
뭐?
크리.
크리스. 안녕하세요, 크리스입니다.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것은
안녕하세요, 크리스입니다.
<laughs> 아, 알았어. 어? 여기만 딱 올리면 될 것 같은데? 다 왔네.
아, 여기구나. <laughs> 아, 여기구나.
사진이 나왔어. 여기서 낚시하시나 봐.
아,
산에 이렇게 우물처럼 파져져 있는 호수라고 해서 우물처럼.
아, 아.
그리고 앞에 보고 싶으면은 아빠가 어떻게 하라고 했지? 요 옆에 있는 버튼을 세 번 똑똑똑 눌러. 아니, 이 버튼. 세 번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아, 더 빨리 눌러야 되는구나.
자, 이거 보면서 앞에 보고.
와. 두두두두두.
손 조심. 들어가자, 이제. 안에 따뜻하지?
안으로 가져와. 또 금화가 있어. 그리고 나뭇잎을 터치해도, 좋아. 포크.
하룻밤 자고 캠핑에서 하룻밤.
어, 하룻밤. 하룻밤 말고 더 자고 싶은 거야? 아, 이거. 응. 아, 닭갈비 먹고 싶어.
알았어. 와, 소고기가 이렇게 푸대대로 받을 줄이야. 한우인데. 건강합시다.
이것도 맛있는데 그릴을 닦는다는 게.
난 설마 오빠가 얼굴 닦고 여기 닦을 줄 알았다.
응.
여보야.
어?
그러면 요거 닦고 아빠가 요 휴지 얼굴 닦을 줄 알아.
이거 좋아. 자,
오.
빨간 똥 아니에요?
에이.
그 꼬치구이 양념 닭꼬치 같은 거 그 양념 같아.
맞아. 미나리랑 같이. 아, 술안주 딱인데? 그쵸? 맞아, 보도. 캠핑 한번 갈 때마다 못해도 한 20만 원씩은 쓰는 것 같아. 기름값 이런 거 톨비까지 다 포함하면은.
짜잔. 짜잔.